괜찮은 거예요?
아, 나
사장님 촬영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제 내가
얼굴만 안 나오면 되지.
안 나오게 할 거예요.
잠깐 응?
얼굴은 안 나와야지.
그 했는데 바로 받더라.
얼굴 나오면 안 돼.
아니,
<laughs> 얼굴
의족 착용한 지 5분, 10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지팡이 없이 걸으면 어떻게 해요?
얼굴만 안 나오게 하면 돼. 아, 잘 된 거예요?
아, 나 놀라운데 지금. 지팡이 없이 저렇게 걷는 사람 처음 봤어.
몸살 나는 거 아니야 이거?
몸살 납니다.
예?
너무 무리하시면 몸살 나요.